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코더와 프로그래머 다가올 로우코드 시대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우코드와 노코드가 뭔지부터 말씀을 드리면 코드를 안 짜거나 적게 짜는 것으로 개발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패러다임이에요. 쉽게 말해서 이제 스타크래프트 use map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제 보통은 이제 개발사에서 직접 어떤 스테이지별로 개발을 해야 된다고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clears throat> 기획자나 이런 사람들한테 어떤 일종의 스타크래프트 use map tool 같은 거를 제공을 해요. 그러면 이제 기획자나 이렇게 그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게임 스테이지를 만들어가는 그 게임 기획자들이 실제로 이제 그 스테이지를 구성을 해요. 그 툴을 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게 이제 스타크래프트 use map 개발, 사용자 이미 그런 맵들 개발, 워크래프트 use map 개발 같은 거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런 패러다임으로 이제 어느 정도까지 사용자들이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거를 미리 누군가 만들어 놓은 거야. 그래서 그걸 가지고 우리는 그걸 가지고 그 이후에 만들면 되죠. 뭐 옛날에 RPG 만들기 뭐 이런 것도 있었어요. RPG 만들기, RPG 찌꾸루라 그래서 막 RPG 만들기 세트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시나리오랑 이제 스테이지 구성은 이제 사용자한테 맡기게 해서 무슨 게임 만들기에서 그 게임을 만드는 툴을 제공하는 뭐 이런 적도 있었어요, 옛날에. 뭐 그런 것처럼 이제 어느 정도 이제 use map 같은 거를 만들 수 있게 미리 좀 만들어 놓은 패러다임이다. 그래서 이미 로우코드 시대는, 제가 미래의 로우코드 시대가 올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미래의 로우코드 시대가 온다기보다는 이미 왔다. 왜냐면은 일단 고생산성이 중요한, 막 엄청난 최적화가 무조건 막 좋기보다 일단 재밌는 게임이 중요하잖아요, 게임들은. 그럴 때 쓰기 좋게 이제 뭐 요런 것들, 유니티랑 언리얼 엔진 뭐 요런 것들이 나왔죠. 그래서 이미 많은 게임들이 두 개 이제 게임 엔진으로 개발이 되고 있죠. 얘네도 고생산성에 집중을 한 거죠. 그래서 코드를 뭐 blueprint라든지 이런 거를 사용을 해가지고 좀 적게 짜서 게임 개발할 수 있게 그렇게 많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요새 무슨 미래 패러다임처럼 이런 얘기를 하는 곳들이 많은데 사실 그냥 자주 있었다. 저는 예전부터 얘기했습니다. 어설픈 개발자는 금방 대체될 거라고, 미래에 많은 수요가 맞물리면서 고생산성에 주목할 거라고. 그래서 제가 옛날에 만든 영상 중에 1차 생산자, 2차 생산자, 3차 생산자, 프레임 이렇게 나눠서 봐야 된다, 앞으로는. 그래서 1차 생산자는 그 나무를 키우고 2차 생산자는 그 나무를 베어서 가공을 하고 3차 생산자는 그걸 가지고 그러니까 2차 생산자가 만든 종이를 가지고 3차 생산자는 이제 책을 이제 써내려 간다. 그 안에 어떤 그 컨텐츠를 넣는데 주목을 하더라. 뭐 이런 것처럼 분업화가 시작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는 로우코드 플랫폼이 발전을 할 거고 이미 발전했습니다. 언리얼 엔진이나 뭐 유니티 엔진은 역사가 깊죠. 은근히 10년 이상 됐어요. 언리얼 엔진은 더 길 거야. 그래서 이제 요런 거 보시면 요렇게 해외 사이트인데 지금 그냥 번역기를 돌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번역기가 싫으시면은 뭐 알아서 찾아서 보세요. <laughs> 잠깐만, 영어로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랑사? 뭐 랑사 뭐야 이건 또 렌사 뭐 이렇게 읽어야 되나 잘 모르겠다. Kissflow, 무슨 아오 시스템즈, 뭐 이렇게 Salesforce 또 뭐 있니? 여기 보면은 비주얼 MS에서도 이거를 뛰어들었고요. 그리고 그 구글도 여기 이런 이 계열에 좀 잘 나가는 곳들에 많이 이렇게 투자를 좀 했어요. 그래서 근데 예전부터 사실 있던 패러다임이긴 한데 이게 좀 더 심화가 되고 있는 것 뿐이고, 마이크로소프트는 Power Apps라는 걸 제공을 해가지고 이렇게 갖다 붙이는 방향, 스크래치 같은 경우도 초등학생 코딩 교육 해가지고 스크래치 같은 경우도 이렇게 갖다 붙이는 형식으로 코드를 많이 만들거든요. 그래서 미래에는 요렇게 이제 use map setting 이렇게 하듯이 그냥 뭐 갖다 붙이는 방향으로 갈 것 같아요. 그래서 구글 App Maker 해가지고 이렇게 어플리케이션을 쉽게 만들 수 있게끔 뭐 이렇게 많이 하는데, 사실 이런 패러다임은 굉장히 오래된 패러다임이긴 해요. 최근 막 되게 각광받는 것처럼 갑자기 이제 기사들이 좀 이렇게 좀 오버하는 경향이 있는데, 뭐 그 옛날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센차 터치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한 곳에서 개발하면은 이제 크로스 플랫폼으로 다 되는 거 뭐 이런 거, WebView 기반의 어플리케이션 개발할 때라든지 그런 거를 비교해 보면은 그냥 옛날부터 있었어. 그 저 어렸을 때는 나무 웹 에디터라고 지금도 있나 모르겠는데 그런 웹 개발 좀 편하게 해주는 뭐 그런 것도 있었고, 아무튼 이런 패러다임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이제 분명히 이제 한국 시장에는 하나가 독과점하는 경향이 좀 있어가지고 이제 한 플랫폼이 뜰 거예요. 그러면은 그게 이제 그 지금 뭐 React 뭐 이런 것처럼 이제 뭐 하나 누가 쓴다 하면 우르르 몰려가서 쓰거든. 우리나라 사람들은 군중 심리가 강해서. 그래서 뭐 하나 대세다 그러면은 막 써. 물론 이제 전 세계 시장도 뭐 사실 뭐 비슷비슷한데 한쪽에 조금 몰리는 경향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더 심하거든. 그래서 아마 그 뭔가 하나 이렇게 빵 떠오르는 게 있긴 있을 건데 아마 지금 대기업, 글로벌 대기업 위주로 저런 쪽 투자나 이런 좀 밀어주는 경향이 좀 있더라. 그래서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의 행보나 이제 뭐 페이스북의 행보를 좀 보시는 게 미래 먹거리다라고 보고 있어요. 저걸 왜 저렇게 하냐면 그 지금 구글 클라우드 뭐 이런 거나 지금 뭐 Azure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아마존 클라우드 뭐 이런 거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삼성도 삼성 클라우드가 있어요. 이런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굉장히 이제 그 좋은 이제 클라우드 인프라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제 자체적으로 자기네들이 이제 개발을 자동화하는 걸 만들면 자기네들 클라우드를 쓰게끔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 회사에. 그 자체 이제 클라우드 기반의 뭐 데이터베이스도 만들 거고, 이미 있겠죠. 그런 거를 쉽게 쉽게 할 수 있게끔 자기네들이 팔아먹기 좋기 때문에 그리고 그게 되게 편해. 그러니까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지금 온라인 쇼핑몰을 창업을 하려고 하는데 내가 굳이 만들 필요까지는 없는 거야. 그래서 이제 또 일정 수준의 사용료를 지불하고 온라인 쇼핑몰을 쉽게 오픈을 하는 그런 이제 미리 만들어진 쇼핑몰들을 제시하는 곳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선택을 해서 이제 미리 만들어진 거에 내 상품을 등록하고 그냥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사이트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온라인 쇼핑몰 하시는 분들 중에 상당수가 자기가 직접 만든 게 아니고 그런 쇼핑몰 이제 솔루션을 사용을 하는 거거든. 근데 그런 거를 선택을 할 때, 선택을 하듯이 이제 지금 하는 개발자들도 이제 어느 정도, 뭐 Azure, 지금 뭐 사실 원래 옛날 같은 경우는 IDC랑 계약을 해가지고 서버 하나 때려 넣고 직접 막 <laughs> 세팅하고 뭐 IDC 가서 막 이렇게 뚜닥뚜닥 해가지고 뭐 이렇게 디바이스 설치하고 막 와가지고 막 하고 그랬는데, 물론 지금도 많이 그렇게 하시지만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구글 클라우드나 Azure, 아마존, AWS 뭐 이런 것들 때문에라도 좀 이제 일부 회사들은 그런 거에 이제 의존을 안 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런 거를 봤을 때 이제 연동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
뭐 그렇죠. 그렇게 되면서 이제 그 예전에는 이제 인프라 세팅을 하고 그 환경 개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되게 힘들었다면, 지금은 그런 거는 이제 대기업들이 다 해주거나 어떤 기업들이 해주고, 그거를 이제 개발에만 좀 집중할 수 있는, 고생산에 집중할 수 있는 이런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 사실 그 디테일들이 뻔하거든. 회원가입 프로세스나 뭐 로그인 프로세스나 사실 뭐 반복되는 게 있어요. 여러 사이트에 공통적으로 반복되는 것들을 모아놓고서 쉽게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거, 그래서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는 거, 그거 괜찮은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1차 생산자, 2차 생산자, 3차 생산자 프레임을 나눴을 때, 그러니까 약간 내가 기존 현존하는 개발자들 되게, 특히나 좀 나이 많은 개발자들 또는 이렇게 좀 깨지 못한 트렌드를 이해하지 못한 개발자들에 대해서 좀 총대 메고서 제가 비판을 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시대가 이렇게 바뀌고 있는데 그들은 아직도 알고리즘이야. 알고리즘 좋지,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 그 얘기를 하고 싶은데, 지금이라도 생각을 바꿔라. 남들이 이미 다 짜놓은 알고리즘을 재학습하는 게 우선순위가 높을까? 아니면 일단은 생산을 하는 것 그 자체가 중요할까? 요리로 한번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호박의 재배 방식을 알면 좋죠, 요리사가. 어느 해풍을 맞든 무슨 뭐 어느 토양에서 재배가 되든, 뭐든 사실 잘 되면 좋잖아, 그쵸? 호박의 재배 방식을 알고 하는 뭐 그런 요리사가 있으면 훨씬 좋겠지. 그리고 제 된장찌개 끓이는 거야. 일단 된장찌개 끓이는 법부터 배우는 게 사실 먼저인 초보자한테 지금 알고리즘만 주구장창 미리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너무 웃긴 거죠. 호박의 재배 방식, 호박 씨앗을 어디에 심어야 하고 이런 거를 지금 알려주는 게 의미가 있냐 이거죠. 지금 된장찌개 끓이는 법도 모르는 사람들한테. 이럴 때 우선순위는 일단 된장찌개 끓이는 법을 그 초보자한테 알려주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교육 방식은 뭔가 되게 잘못됐어요. 이제 앱 개발 하나도 못하는 애들한테 알고리즘이다, 무슨 알고리즘 테스트 문제풀이다, 막 자료구조도 뭐 모르면 큰일 날 것처럼 얘기를 해. 자료구조, 아우, 쓰는 거 뻔해요. 특히나 회사의 특성에 따라서 자료구조를 쓰는 것들이 뻔합니다. 뭐 디자인 패턴도 디자인 패턴 안 쓰면 뭐 큰일 날 것처럼 얘기하는데, 솔직히 여러분들 iOS를 개발을 하던 웹 개발을 하던 안드로이드를 하던 거의 그냥 디폴트로 디자인 패턴이 그냥 때려 박혀 있어요. 이미 내가 그걸 이해하고 싶지 않아도 이미 디자인 패턴 속에서 개발하고 있다고. 그러면 일단은 개발하는 걸 알려주고, 그 다음에 이게 이런 디자인 패턴의 원리로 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알려주는 교육이 중요한데, 사실 뭐 그렇게까지 하는 곳들도 거의 없을 뿐더러 아직까지 회사에서도 알고리즘 모르면은 막 애들 막 죽일 듯이 막 보고, 대기업 전형도 이렇게 보면 뭐 디자인 패턴을 적용했냐 안 했냐로 굉장히 민감하게 생각을 하고 막 그런 걸 보면서 아, 무슨 주객이 전도됐다. 그러니까 된장찌개 하나 끓이려고 된장의 제조 방식부터 된장 이제 만들어 봐야 돼. 콩도 키워봐야 되고 호박 키워봐야 되고 좋지. 그러면 그렇게 이해도가 있는 사람이 끓인 된장찌개는 맛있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지금 그렇게까지 해가지고 일반인이 된장찌개를 끓여야 될 이유는 없잖아요. 일단 그 순서를 다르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회사의 필요에 따라서 해물 된장찌개면 해물에 대한 공부가 더 중요할 수 있고, 아니면 정말 이쪽에서는 뭐 소고기 된장찌개라고 하면 소고기의 중요도에 대해 디테일을 잡을 수도 있는 거고, 그 회사에서 어떤 개발 패러다임을, 어떤 제품을 만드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사실 그 공부에 깊게 젖어드는 게 좀 다르거든. 그런데 마치 그거 모르면 큰일 나는 것처럼 많은 커뮤니티나 이런 곳들에서 막 그 난리를 치는 거야. 사실 그거 말고도 중요한 게 정말 많거든요. 지금 된장찌개 끓이는 레시피부터 만드는 거, 그리고 끓여보고 맛보고 뭐가 부족한지 학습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지금 이런 우선순위가 그럴 때는 진짜 중요한 것 같은데, 이런 생각에 그 디테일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디테일 정말 좋아하는데 안타깝게도 디테일을 보기에는 너무 넓은 시장이라는 거지. 그래서 웬만하면 저는 생각을 바꾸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말하는 거 진짜 뻘소리 같아도 제가 6년 전부터 알고리즘 코딩 테스트 그 문제풀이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을 많이 했었고, 그거 굉장히 위험하다, 그 시간 대비 효율이 적다라고 계속 누누이 얘기하고 있는데, 이제 해외 유튜버들도 그런 얘기를 하기 시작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거에 공감을 하고 있어요. 기업의 전형이 바뀌니까. 팀노바는 그런 문제 테스트 자체를 시키지 않는데 공부를 자체 안 시켜요. 그런데도 사실 팀노바 애들 좋아하는 기업들이 점점 많이 늘어나고 감탄하는 기업이 점점 많이 늘어납니다. 정말 그 왜 그럴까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5년 뒤, 10년 뒤에 제가 틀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만약 당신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방향의 프로그래머가 될 것인가, 아니면 상위 10%의 고생산성 시대에 대체하기 힘든 개발자가 될 것인가. 지금 저런 패러다임이 오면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고민이 되시는 게, 아, 정말 모든 개발자가 코더화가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왜냐면 가져다 붙이는 거니까. 그런데 사실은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왜냐면 유니티나 언리얼 개발자들도 그 코어적으로 직접 만드는 사람들이 필요하거든. 그러니까 뭐 그림을 간단하게 그려보자면 일단 1차 생산자가 여기 이렇게 있어요. 그럼 이 사람은 엔진 그 자체를 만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엔진을 유지보수하고 사실 엄청난 로우코드가 아니겠죠. 하이 코드겠죠. 많은 코드를 짜야만 하는 그런 위치에 있을 거예요. 그리고 중간에 엔진으로 엔진에 뭐 이렇게 부품 공급, 뭐 에셋이라고 하는데 공급하는 사람들이 2차 생산자일 거고, 그리고 3차 생산자는 뭐 그 게임 만드는 개발사겠죠. 그걸 가지고 엔진을 가지고 부품을 잘 조합해서 게임을 개발하는 사람들, 이렇게 해서 1차, 2차, 3차 생산자로 전 나누고 싶은데, 이런 느낌처럼 이렇게 있다면 기존에는 보통은 어느 정도까지는 그러니까 1, 2차를 모든 게임 개발사가 했다면, 이제는 1차 생산자가 만들어 놓은 패러다임을 2차, 그러니까 1차 생산자가 만들어 놓은 패러다임 2차 생산자가 받아서 거기에 맞게 부품을 공급을 하는 이렇게 분업화가 시작이 됐다. 이거는 산업혁명 시대 때부터 그냥 인간의 그냥 역사에서 그냥 꾸준히 나오는 그냥 레파토리 같아요. 근데 이렇게 되고 있는데 이쪽의 개발자들이 몸값이 뛸 확률이 상당히 높다. 물론 이제 뭐 좋은 게임 그냥 로우코드 시대에서 좋은 게임 쉽게 쉽게 빨리빨리 만들어서 잘 먹고 잘 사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제 생각엔. 뭐 사용자들이 좋아하는 게임 만든다면. 그런데 그건 있겠죠. 이쪽에 게임 개발이나 어떤 무슨 개발이 좀 쉬워지거나 좀 난이도가 상대적으로 쉬워지기 시작을 하면 이쪽이 몸값이 뜰 확률이 상당히 높죠. 여기 진입장벽이 되게 높은데 여기 진입장벽이 되게 낮거든. 근데 이제 그 여러분들이 아이디어가 되게 많고 뭐 진짜 재밌는 거를 만들어낼 자신 있다 라고 하면은 사실 3차 생산자도 괜찮은 것 같아요. 좋은 서비스를 만들 수 있다면. 꼭 성공한 서비스가 꼭 뭐 코드가 겁나, 겁나 복잡하고 뭐 졸라게 잘해야만 막 그 성공하는 건 사실 아니거든요. 뭐 아니면 좋은 부품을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도 되고, 자동차랑 똑같아요, 패러다임이. 그런데 이런 패러다임이 기존에는 없었던 거죠. 그냥 프로그래머 혼자 다 하면 된다는 주의였는데 그게 정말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프로그래머를 굉장히 이제 힘들게 만드는 게 그런 것들이야. 그러니까 반복된 작업들이 반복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이제 뻔한 거. 그런 것도 사실 프로그래머를 되게 힘들게 만드는 건데, 이런 패러다임은 사실은 올 수밖에 없었던 패러다임이에요. 게임 개발이 노가다가 상당히 심하거든요.
일반 서비스보다 게임 개발이 노가다가 보통은 심한 편이에요. 근데 이런 노가다가 심한 플랫폼에서 먼저 이런 엔진이라는 게 막 10년 전, 막 20년 전 나온 거고, 그 패러다임이 있으니까 이제 다른 쪽도 이제 하려고 한 거죠. 웹 쪽도 사실 뭐 쉽게 쉽게 만드는 웹 플랫폼도 많고, 그런데 이제 아무튼 좀 엔진 자체를 만드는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이게 흔한 그런 프로세스를 만들 수가 없는 그 좀 난이도가 있는 어플리케이션에서는 자체적으로 만들겠죠. 근데 모든 홈페이지가 엄청나게 고도화될 필요는 없잖아요. 뭐 구글이나 페이스북처럼 뭐 기능이 엄청 많아가지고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우리 회사 소개 홈페이지 같은 경우는 쉽게 쉽게 지금도 만들잖아요. 막 이렇게 막 10만원, 20만이면은 쉽게 그냥 막 찍어서 막 그냥 이미지만 바꿔가지고 회사 소개 페이지 쉽게 쉽게 만들거든. 뭐 그런 홈페이지나 그런 어플리케이션을 상당히 좋아하겠죠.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시한 비전에 의하면 한 상위, 아니, 한 5년 안에 한 80% 정도는 마이크로소프트나 뭐, 그 노코드, 이제, 로우코드 이제 플랫폼으로 개발이 될 거고, 이제 뭐 상위 20% 정도의 개발자만 뭐 그냥 이제 코드를 지금처럼 짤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재미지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해 놓은 게 도루묵이 되고 그러진 않지만, 이런 패러다임에서 내가 어느 위치에서 전문적으로 뭔가를 하겠다, 이런 패러다임이나 그런 생각들은 좀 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점점 코드 중심적인 거에서 프로세스 중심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팀노바에서 이런 패러다임을 6년 전부터 사실은 <laughs> 가르치고 있었고, 그때만 해도 저 새끼 왜 저래? 싶은 <laughs> 그런 평가를 많이 받았지, 내가. 너무 뛰어나면 솔직히 그 사람들을 이해시키기가 힘들어요. 왜냐면은 그들이 맞다라고 믿는 거, 뭐 예를 들면 지구는 공전한다. 지구 평면설을 믿는 사람들한테 지구 공전에 대해서 얘기하면 얼마나 안 믿겠어. 뭐 그런 거랄까? 중세시대에 화형당할 뻔하고 막 그런 거 똑같은 거지. 아무튼 팀노바는 결과를 꾸준히 얘기를 할 거고, 여러분들에게 이런 생각을 전달하는 건 제가 정답이라는 게 아니에요. 이런 되게 높은 확률로 맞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요. 저는 생각할 거리 던져주는 거만으로도 사실 저는 효과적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나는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저 사람은 생각을 하는구나. 그러면 나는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저 사람의 생각을 맹신하는 게 아니고 저 사람이 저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는 이런 식으로 나의 생각은 이러해, 이렇게 하면서 사실 창의성이 조금씩 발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각, 여러분들의 해석, 여러분들의 판단, 여러분의 그런 것들과 좀 그거에 대한 근거들을 찾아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어떤 그 뇌를 단단하게 만드는 게, 단단하고 좀 똑똑하게 만드시는 게 제 영상의 오늘의 목표입니다. 사실 뭐 진짜 5년 안에 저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 맨날 뭐 비전만 졸라 제시하고 실제로 안 된 것도 상당히 많아요. 뭐 한 5년 전에 뭐 4년 전만 해도 뭐 VR 시대가 열린다 그러면서 VR 아니면은 뭐 큰일 날 것처럼 되게 그랬는데 사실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clears throat> VR은 물론 VR이 많이 이렇게 성장한 건 사실인데 막 그거 아니면 안 될 것 같이 성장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더 시간이 걸리는 게 사실인데 확실한 건 장기적 미래로 봤을 때는 그 말이 또 틀린 말은 또 아니어서 여러분들이 이 급변하는 IT 세계에서 중심을 잡고 나는 어떤 개발자가 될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을 잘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뭐 여러분들에게 뭐 정보성, 무슨 강의성, 물론 강의도 좀 이따가 할 겁니다. 나중에 좀 할 건데 그런 것보다 사실은 어떻게 이걸 받아들여야 되는지 이거를 전달하는 게 지금 팀노바 채널에서 해야 되는 숙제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렇게 너무 사람들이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의 IT 업계를 해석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그건 저도 마찬가지고. 그렇긴 한데 좀 다른 사람은 이렇게 해석하는구나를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IT 업계가 이러하다, IT 업계가 저러하다, 또는 제가 제일 불만인 건 언어 중심으로 IT 업계를 바라보는 게 제일 좀 아쉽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어떤 사람들은 이용을 해요. 그래서 언어별로 나열을 해서 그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얘기를 하려고 해요. 하지만 사실 뭐 안드로이드 개발만 해도 자바로 해도 되고 코틀린으로 해도 되는 시대가 왔고 JVM machine에서 그냥 돌아가는 언어로만 해도 대략적으로 개발을 할 수 있는 시대가 왔는데 그 두 개의 언어로 그거를 나누는 게 사실 크게 의미는 없거든요. 제 생각엔. 뭐 그런 거라든지 뭐 스칼라라든지 스칼라로 하든 뭘 하든 JVM machine에 돌아가는 걸로만 하면 그냥 개발 그 자체의 본질은 크게 다르지 않은데 이거를 나눠서 뭐가 좋아요, 뭐가 좋아요, 뭐가 대세가 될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 싶어요. 뭐 대세건 뭐건 그냥 지금 수요 자체가 폭발이라 잘하는 개발자에 한해서는 너무너무 쉽게 살 수 있는 세상이 이미 펼쳐진 상황이라 그게 의미가 있나? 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영상 주제와는 좀 다른 얘기를 하지만 그냥 여러분들이 좀 생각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뭔가 잘 안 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는데 어떤 의사결정을 남한테 맡겨놓고 그 사람이 정해준 대로 아무 생각 없이 가려는 사람들이 보통 잘 안 돼요. 근데 뭔가 잘하는 사람들 보면 선택할 때 굉장히 이제 생각을 많이 하고 나름대로의 기준을 만들어요. 그리고 그 기준이 나름 설득력이 있어. 그 상태에서 대략적으로 기준을 마련한 다음에 선택을 하면 그 다음부터 열심히 하는 거야. 그런 친구들이 보통 잘 되죠. 여러분들은 열심히 하면 뭔가 잘 되는 줄 아는데 그렇지 않아요. 내가 가야 될 방향이, 내가 봐봐. 내가 지금 만약에 여기가 목표예요. 근데 나는 지금 여기 있어. 근데 내가 여기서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한번 쭉 가면은 시간이 단축돼서 빨리 갈 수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선택지가 이상하면 뭐 이렇게 간다니까. 이렇게나 갈 수 있으면 thank you인데 실제로 보면은 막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겉돌다가 이 정도도 안 돼가지고 아, 나 개발 안 맞는 듯 이렇게 공부하는 애들 되게 많아요. 요즘에 다시 돌아온 거야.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리고서 이제 자기한테 하는 얘기는 나는 빡대가리인가 봐. 난 개발이 안 맞아. 이러고 있어. 전공자들 중에 진짜 많아 이런 애들. 근데 처음에 방향을 어디로 갈지를 잘 생각했으면 그냥 쭉 스트레이트로 갈 수 있거든. 팀노바가 되게 잘하는 게 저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개발에서 어려울 만한 것들을 잘 커팅을 해가지고 진짜 필요한 거 위주로 일단은 가르치면서 성장을 시키면서 어려운 걸 계속 학습을 시키는 그런 방식인데, 그런 방식으로 하니까 방향이 좋으니까 정말 고연봉자들이 계속 속출하는 거죠. 저희는 연봉 진짜 뭐 3, 4천대 이제 놀라지도 않아요. 그냥 당연하지 뭐 이런 느낌으로 와요. 지금 우리 학생들도 그런 패러다임으로 살고 있고. 괜히 저희가 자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솔직히 거대 커뮤니티한테 그렇게 욕을 처먹으면서 이 패러다임을 유지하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맞으니까. 왜냐면 여러분 세상을 살다 보면 결과가 되게 중요할 때가 진짜 많아요. 여러분들 근데 그 군중심리학을 공부하면 대중은요 결과를 원하지 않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받으니까 정치나 이런 걸 봤을 때 <clears throat> 자기가 좋아하는 정보만 습득을 해요. 그래서 이제 그 언론이나 이런 것들이 언론도 그렇고 커뮤니티도 그렇고 좋아하는 정보만 습득하기 때문에 균형이 없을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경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패러다임, 코드 만능주의, 코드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어, 이런 사람이 아직도 존재해요. 어느 정도냐면 모든 util을 자기가 직접 짜야만 하는 그런 개발자들 상당히 많아요. <laughs> 지금도.
뭐 미치겠어, 그런 사람들 보면. 오픈소스 같은 거 쓰는 사람은 하대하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러면서 지가 쓰는 툴은 오픈소스로 만들어진 툴이라는. <laughs> 뭐 이런 균형이 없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뭐 내로남불 되게 심하고 이런 개발자들 되게 많은데, 그런 개발자들 밑에서 신입 개발자들이 또 배워봐. 그게 답습이 된다고. 그러면은 같이 침몰하는 거야, 어느 시점에. <clears throat> 그러면서 IT 업계 욕하고 막 그런 사람도 진짜 많아요, 제 눈에는. 난 그렇게만 안 되게끔 학생을 만들어 놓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clears throat> 트렌드라는 것 절대 무시 못해요. 아무리 옷을 잘 만들면 뭐해요. 지금 디자인에 잘 맞지 않고 그 사용자들이 원하지 않는, 지금 시장에서 원하는 니즈 자체가 안 맞는 거를 안 만드는 옷을 만들면은 사실 의미가 없죠. 유행이 다시 돌고 돌아서 뭐 자기가 만든 게 될 때까지는 뭐 20, 30년이 지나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런 패러다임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좀 구식이죠. 근데 그런 시장에서 여러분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그래서 방향 설정을 제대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세 가지 비전을 이런 1차, 2차, 3차 패러다임을 제시를 했을 때, 로우코드 시대에 이런 걸 제시했을 때 여러분들 꼭 생각이 필요합니다. 오늘 차 한 잔, 저도 지금 차 한 잔 이렇게 갖고 왔는데 <clears throat> 차 한 잔 하시면서 관련 정보들, 나한테 지금 필요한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시고 고민하는 시간을 가지시는 것을 추천하고 싶어요. 앞으로 나는 어떻게 살 거고, 나는 어떤 개발자를 지향을 할 거고, 그게 정해지시면은 그 정해진 방향에 맞춰서 어떤 현실적인 노력을 해야 되는지 계획을 세우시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중간중간에 계획을 수정을 계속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큰 틀은 만드시는 거를 내가 뭘 좋아하는지 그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내가 아까 그랬죠. 인간은 자기가 원하는 방향의 정보만 습득을 한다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도 편향된 정보를 습득하고 있을 수도 있다. 그거에 대해서도 내가 어느 쪽에 좀 한쪽에 치우치진 않았는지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게 오늘 한 말이 절대적이진 않지만 여러분들에게 생각할 거리 전달했다는 것만으로 저는 만족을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